큰 명절은 성탄절입니다. 크리스마스가 세계에서 가장 큰 명절입니다.
예?
각 나라에는 명절들이 많이 있지요.
예, 추석도 있고,
세계에서도 각 지역에도 명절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명절은 구원하시는 예수가 오셨다라고 하는 성탄절이, 크리스마스가 세계에서 가장 큰 명절입니다.
구정도 예, 맞습니다.
그래서 명절 때 되면은 서로 함께 선물을 주고받기도 하고 함께 모여서 파티도 열고 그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즐거워하는 이런 축제가 바로 명절이라고 하는 것이죠. 요즘은 좀 캐롤송도 좀 많이 별로 들려지는 것 같지가 않아요.
없어요.
전에는 동인천, 신포동 그쪽이 이제 중심가였습니까? 지금은 아이들은 시내 나가라 그러면 시내가 어디냐 그러면 저 신세계백화점인데 구월동 그쪽이 시내인데, 옛날에는 동인천, 신포동, 그 경동, 용동 그 동네가 시내였어요. 거기 가면은 그냥 지하상가부터 복잡복잡하고 서로서로 그냥 놀고 캐롤송 막 들려오고 그냥 걸어가기만 해도 성탄절 분위기가 나고 그랬어요.
그 다음 속가요. 예, 맞습니다. 맞고요.
요즘은 텔레비전도 잘 보지 않는 것 같아요. 다들 스마트폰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다가 다 뭘 봐.
예, 맞아요.
그래서 뭐 텔레비전? 뭐 그걸로 보면 되지 뭐. 유튜브로 다 이걸로 봐요. 뭐 이렇게 큰 거 이렇게 볼 것 없어. 여기다가 이렇게 딱 걸어놓으면은 벽걸이 TV가 되는 거야. 스마트폰을 여기다가 이렇게 되면 벽걸이 TV로 돼.
네,
얘는 몇 인치냐? 뭐? 6인치라나? 6인치를 왜 그래? 그래요. 근데 요즘도요, 보면은 우리가 각 유원지 같은데, 좀 관광지 같은 데는요, 복잡복잡해요. 왜냐면은 집에서 있을 수가 없어. 견딜 수가 없어. 애들이 나가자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큰 명절입니다. 근데 성탄절에 있어서 주인은 누구냐? 주인공은 누구냐? 뭐 물어보나 마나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기 때문에. 근데 가만히 보면은 예수님을 축하하기보다는 뭐예요? 나 좋으라고, 내 즐기라고 있는 날처럼 여겨져 버리고 말았어요. 그래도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성탄절을 소중하게 여기고 이 날이 되어지면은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우리에게 구원받은 기쁨을 함께 나누면서 성탄절의 의미를 되새기고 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성경 얘기는 예수님의 나심에 대한 거예요. 우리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아우구스트 황제 때에 시리아의 구레네가 인구조사를 하면서 이제 베들레헴으로 오잖아요. 베들레헴으로 가서 있는데 마리아와 요셉이 함께 약혼한 사이였어요. 우리가 보통 지금은 약혼식 별로 안 하잖아요. 그냥 결혼하잖아요. 전에는 약속을 하고 얼마 동안 지켜보다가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결혼과 약혼 그 사이에 기간이 있어요. 얼마나 기간이. 그래서 약속은 했지만 아, 이거 도저히 결혼은 안 되겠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해요? 약속을 파기하고 결혼하지 않습니다. 근데 요셉에게 큰 문제가 생겼어요. 자기가 약혼한 아내 될 여인이 임신을 했습니다. 이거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고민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고 있다가 요셉은 그래도 착하고 의롭고 점잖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가만히 어떻게 해요? 아유, 이제는 결혼하지 말아야 되겠다. 가만히 끊고자 했다는 것은 이제 결혼하지 말아야 되겠다고 고민이 얼마나 심했겠어요. 요셉 나름대로. 마리아도 역시 그렇겠죠. 그래서 드러내지 아니하고 이 당시에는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임신했다. 그러면 부정한 여인이라고 돌로 쳐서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도 요셉은 점잖고 의로운 사람이라 가만히 모르는 척하고 결혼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일을 고민 고민하며 깊이 생각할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자는데 꿈에 나타나셨어. 그래서 지금 우리는 꿈 얘기예요. 요셉의 꿈 얘기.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현몽하여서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요셉에게 직접 말하는 거예요. 야, 요셉아, 두려워하지 마라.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된 거야.
다른 남자하고 자서 다른 남자 관계에서 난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그를 잉태하게 하신 분, 사람, 아기야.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그 아내를 데리고 와라. 그러면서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잉태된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그 내가 잉태 아들을 낳으면은 예수라 하라. 예수. 예수라고 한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그들에 의해서 구원할 자. 예수라고 한 이름 자체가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니라. 예수라고 한 말 자체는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구원자라고 하는 뜻이 예수예요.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해 놓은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거다. 그러면서 말씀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는데, 이 마리아가 처녀잖아요. 동정녀 마리아에게 그러잖아요. 처녀에게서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라. 임마누엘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라고 하라 라고 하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을 요셉에게 말을 해주는 거예요. 천사가. 그러니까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야. 요셉이 참에서 벌떡 깼어요. 와, 이거는 내 아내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기쁨으로 데리고 와야 되겠다. 모시고 와야 되겠다. 그래서 데려왔어요. 그 다음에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고 있다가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졌어요?
예수.
예수라고 졌어요. 그것은 천사가 이름을 정해줬고 그것을 이루어진 이름을 그대로 어떻게 했어요? 예수라고 이름을 얘기합니다.
이게 예수님이 이 땅에 나신 그 역사를 마태라고 하는 사람이 이것을 기록해 놓은 사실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은 뭐예요? 중심이 어디 있냐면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에 대한 말씀입니다. 임마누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함이라. 이게 임마누엘의 뜻이죠. 마찬가지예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2000년 전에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과거의 삶에도 우리와 함께 하셨고 지금 현재의 삶에도 같이 하시고 앞으로의 미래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래서 우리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 그건 뭐예요? 쭉 역사가 과거, 현재, 미래가 연결되어 있지요. 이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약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구원자로, 메시아로, 그리고 우리에게 평화의 왕으로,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말씀이 피와 살이 돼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래서 예수님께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로 오셔서 임하셔서 우리의 질고를 지고 가셨다. 우리의 죄악을 짊어지셨다. 이게 바로 뭐예요? 우리가 고민하고 아프고 질병과 고생과 고난과 고통을 짊어지셨다. 우리의 수고와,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병든 자들아 다 내게 오너라. 고통과 질병에 시달리는 자들아 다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를 고쳐주겠다. 내가 너를 치유해주겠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들이 구세주로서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 사망에 처한 자들, 고민하는 자들, 죄인들을 위해서, 세리들을 위해서 악한 자들을 위해서 그들을 구원하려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다. 나는 죄인을 불러 회개케 하고 하나님 백성 만들려고 왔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면에서는 교회에 나와 앉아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저를 포함해서 다 죄인들이기 때문에 이곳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용서해 주셨기에 우리는 해방이 됐어요. 죄에서. 그게 바로 뭐 과거에 예수님께 이 땅에 오셔서 고통을 당하시고 어려움을 당하시고 질고를 지시고 섬기는 자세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러면서 뭐예요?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허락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예루살렘에부터 시작한 복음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서 오늘날 이 한국에 있는 우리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서 예수를 주라 고백하며 성탄을 축하하며 주는 메시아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 평화의 왕입니다라고 고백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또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은 생명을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즉 하늘나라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영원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현재, 지금 과거에 예수 2000년 전을 생각했지만 지금 이 현재는 어떤가라고 할 때에 여전히 임마누엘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에 앞서서 제자들에게 설교하기를 뭐라고 설교를 합니까? 주님께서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육신으로 계신 분이십니다. 육신을 입고 계세요. 지금 우리 예수님을 이렇게 얼굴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왜? 육신을 가지고 계신 분은 과거에 부활승천하셔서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과 이게 피부를 맞대고 대할 수가 없습니다.
당시에 예루살렘이나 유대 민족들이나 거기에 가까이 있던 사람 예수님과 접촉하고 얘기하고 눈빛을 나누고 그랬지만 지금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왜? 이 현재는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시겠다. 보혜사. 보혜사라고 하는 건 뭐예요? 우리 너희와 함께 하시는, 너의 위로자가 되시는 분이다. 위로자는 뭡니까? 너를 보호하시는 분을 보내줄 것이다. 너와 함께 하시는 분을 보내줄 것이다. 그래서 보혜사는 성령 하나님이시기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늘 너희 곁에서. 그래서 이 성령님 뭐예요? 영재하신다. 어디에나 계신다. 장소 시간 불문하고 어느 곳에더나 내가 처한 위치에 늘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믿음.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혜사를 보내주셨다. 어려울 때에 주님, 성령 하나님이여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보호해 주세요. 나를 안위해 주세요. 나를 안아주세요. 나를 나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의 상담자가 되셔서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런 문제가 있고 고통스럽고 이런 답답한 문제가 있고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누구하고 상의해요? 사람하고 상의하는 게 아니라 조용히 기도.